하나 없을걸요. 한번 확인해볼까? <gasps> 야, 방, 여러분, 이게 서버가 나눠져요. 두 개 나눠져요. 와, 방 하나도, 하나도. 이 사람 한 명 뭐, 뭐해. 멍, 멍청이들. 와, 방 하나. <laughs> 방이 없어. <laughs> 방 하나 없어. 내가 만들어야 돼. 시간도 시간인데, 근데 여기는 좀 이제 꼬맹이들이 많이 하니까. 꼬맹이들 진짜 많이 해요, 근데. 님들, 나이가? 나이 한번, 나이 한번 물어볼까? 몇 살이세요? 열세 살이요. 열세 살이 지금까지 컴퓨터 하고 있어도 돼? 됩니까? 지금 현재 새벽 다섯 시입니다. 새벽 다섯 시. 훈장님은요? 저는 열세 살 한참 넘었죠. 딱 열세 살 마인드가 뭐냐면 지금쯤 어 이제 내가 이제 군대 갈 나이에는 통일되어 있겠지? 딱 이런 나이야. 음. 뭐야. 열세 살님 엄마가 안 웃네요? 전 잠이 없어서. 공부를 성실하게 해서 컴퓨터 시켜준다고? 공부 잘합니까? 게임은 못하네. 어, 게임은 브론즈. 공부는 다이아? <laughs> 뭐야? 안 되겠다. 버파, 버파 알려줘야겠다. 버파 알려줘야겠다.